따라 입을 수 있는 올해 중년 여름 트렌드. 이 영상은 이소님의 요청으로 준비했어요. 안녕하세요, 이소님들. 원래 여름 트렌드 영상은 조금 더 더워지고 나서 준비하려고 했는데요. 얼마 전 이지의 소중한 구독자님께서 올여름 한국에 오는데 중년 여름 트렌드 영상도 올려주세요 하고 소중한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그 따뜻한 요청 덕분에 올해 여름 트렌드를 이렇게 더 빠르게 준비할 수 있었답니다. 저도 사실 마음속으로는 올여름 뭘 입으면 좋을까 슬슬 고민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감사드려요. 오늘 영상에서는요, 화려하진 않지만 멋은 충분한, 그리고 중년 여성에게 정말 잘 어울리는 2025년 여름 트렌드 5가지를 소개해 드릴 테니 전체 영상 놓치지 마세요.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그럼 지금부터 따라해 볼 수 있는 올여름 트렌드 5가지 차근차근 함께 살펴볼까요? 이번 여름 런웨이에서도 브랜드 룩북에서도 자주 보이는 무드가 하나 있어요. 바로 보헤미안. 그런데 예전처럼 히피스러운 느낌이 아니라 조금 더 절제된 감성으로 훨씬 편안하고 우아하게 바뀌었더라고요. 여유있게 흐르는 핏, 꾸미지 않은 듯 하면서도 분위기가 확 살아나는 보헤미안. 어떤 스타일이 있을까 예시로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자수 블라우스와 린넨 와이드 팬츠 조합이에요. 이건 정말 데일리로도 좋고 여행지에서 입어도 참 멋스러워요. 블라우스는 살짝 레이스나 자수가 있는 디자인이면 더 좋고요. 그리고 팬츠는 힘없이 떨어지는 크림색 린넨 팬츠, 그리고 여기에 가죽 샌들이나 라탄백 하나 더하면 자연스럽고 멋스러운 여름 룩이 딱 완성돼요. 그리고 두 번째, 크로셰 니트의 롱스커트 조합이에요. 보헤미안 특유의 감성을 살리고 싶다면 짜임이 느껴지는 크로셰 니트 톱에 가볍게 퍼지는 롱스커트를 매치해보세요. 자연스러운 짜임과 부드러운 실루엣이 만나 체형을 편안하게 감싸주고 전체적으로 여유 있는 무드가 느껴져요. 세 번째는 태슬 디테일 블라우스와 데님 팬츠의 조합이에요. 보헤미안 스타일 하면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네크라인에 달린 끈 장식, 태슬 디테일이에요. 이런 블라우스는 자연스럽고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줘서 중년 여성에게도 무리 없이 잘 어울리죠. 여기에 데님 팬츠를 매치하면 꾸미지 않은 듯 멋스러운 조합이 완성돼요. 이렇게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보헤미안 무드는 무더운 여름을 우아하게 보내는데 정말 딱이에요. 과하지 않지만 분위기는 확실한 스타일. 올여름 한 가지 정도는 꼭 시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헤미안 스타일을 살펴봤다면 이번엔 조금 더 실용적인 스타일을 알아볼까요?
유틸리티 스타일은 조금 더 단정하고 실용적인 느낌의 트렌드예요. 예전엔 군복이나 작업복 같은 이미지가 강했지만 요즘은 그런 실용적인 요소를 살리면서도 핏이나 컬러, 소재는 훨씬 더 세련되고 다양해졌어요. 유틸리티 스타일 이렇게 입어보세요. 첫 번째는 유틸리티 셔츠형 원피스예요. 요즘은 한 벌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유틸리티 원피스들이 참 다양해졌어요. 실용적인 디테일은 그대로지만 핏은 훨씬 더 부드럽고 단정한 스타일이 많아졌죠. 벨트가 더해진 디자인은 체형을 자연스럽게 커버해주고 편안하게 입었는데도 스타일이 살아나요. 여름엔 이렇게 간편한데도 멋스러운 아이템이 더 손이 자주 가게 되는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유틸리티 셔츠와 하의 조합이에요. 포켓이 달린 셔츠 하나만으로도 유틸리티 무드는 충분히 살아나요. 요즘은 소재가 가볍고 유연한 디자인이 많아서 중년 여성분들도 부담 없이 입기가 좋아요. 팬츠든 스커트든 하의는 단정한 느낌의 아이템으로 맞춰주면 셔츠의 실용적인 분위기와 잘 어울리면서도 스타일은 깔끔하게 정돈돼 보여요. 세 번째는 유틸리티 팬츠와 상의의 조합이에요. 실용적인 느낌을 더해주는 포켓 디테일의 팬츠. 특히 카고 스타일은 요즘 유틸리티 룩에서 빠질 수 없죠. 너무 루즈한 핏보다는 살짝 여유 있는 실루엣이면 중년 여성에게도 무리 없이 어울리고요. 상의는 화이트 셔츠나 티셔츠처럼 심플한 디자인으로 정리해주면 가볍고 시원한 여름 스타일이 완성돼요. 유틸리티 스타일은 실용적인 디테일에 세련됨에 더한 따라 입기 쉬운 트렌디한 여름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실용적인데 멋까지 챙길 수 있는 스타일. 이번 여름엔 하나쯤 꼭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은 조금 더 시원하고 경쾌한 여름 스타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이번엔 여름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스타일이에요. 햇살, 바람, 바다, 그리고 줄무늬. 바로 마린룩이죠. 예전에는 스트라이프 티셔츠 하나만 입어도 마린룩이라고 했지만 2025년의 마린룩은 훨씬 더 다양하고 세련되게 바뀌고 있어요. 줄무늬 없이도 컬러나 실루엣만으로도 마린 무드를 충분히 연출할 수 있답니다. 2025년 마린룩 이렇게 입어보세요. 첫 번째는 스트라이프 상의와 심플한 하의의 조합이에요. 스트라이프가 들어간 상의에 깔끔한 팬츠나 스커트를 매치하면 시원하고 단정한 분위기가 자연스럽게 완성돼요. 너무 꾸미지 않아도 멋스러워 보여서 여름 데일리 룩으로도 딱이에요. 두 번째는 셔츠와 단정한 하의 포인트 액세서리예요. 기본 셔츠의 하의는 팬츠든 스커트든 괜찮고요. 가방이나 귀걸이 같은 소품으로 포인트를 살짝 주면 너무 캐주얼하지 않으면서도 도시적인 마린룩 느낌이 살아나요.
세 번째는 스트라이프와 셔츠형 원피스예요. 스트라이프가 부담스럽지 않은 디자인이라면 시원해 보이고 단정한 인상을 주기 좋아요. 셔츠형 원피스도 마린 무드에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고요. 라탄백이나 샌들, 모자 같은 여름 소품을 더해 바다로 떠나지 않아도 여름 기분을 충분히 낼 수 있어요. 마린룩은 줄무늬 하나로 끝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여름만의 청량함과 단정함을 담은 감성 있는 스타일. 소재와 실루엣, 그리고 포인트만 잘 살려주시면 2025년에도 충분히 멋스럽게 즐기실 수 있어요. 그럼 다음은 조금 더 가볍고 여리여리한 여름 분위기를 담은 스타일로 넘어가 볼까요? 여름이 되면 자연스럽게 손이 가는 옷들이 있어요. 가볍고 바람 잘 통하면서 은근히 비치는 소재들. 요즘은 이런 시스루 아이템을 겹쳐 입는 스타일링이 트렌드예요. 셔츠, 니트, 원피스처럼 비침 있는 아이템을 한 겹 더해주면 부담 없이 여리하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시스루 스타일 이렇게 입어보세요. 첫 번째는 시스루 셔츠예요. 셔츠는 단추를 다 잠그지 말고 툭 걸치거나 앞만 넣어 입는 식으로 스타일링 해보세요. 안에는 슬리브리스 톱, 하의는 린넨 팬츠나 스커트가 잘 어울려요. 두 번째는 시어 니트와 하의 조합이에요. 성글게 짜인 니트는 그 자체로도 분위기가 있어요. 이너를 깔끔히 정리하고 스커트나 팬츠로 밸런스를 잡아주면 우아하면서도 시원한 여름룩이 완성돼요. 세 번째는 시폰 원피스예요. 시폰 원피스는 시스루 특유의 가벼움과 우아함을 가장 자연스럽게 담아낸 스타일이에요. 은은한 비침이 부담 없이 분위기를 살려줘서 중년 여성에게도 현실적이고 세련된 선택이랍니다. 시스루는 드러내는 게 아니라 한 겹을 더해 은근한 분위기를 만드는 스타일이에요. 시원하고 여유 있는 감성으로 여름 내내 멋스럽게 즐겨보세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번 시즌 가장 눈에 띄는 패턴 스타일로 이어가 볼까요? 여름이면 자연스럽게 눈에 들어오는 다양한 패턴들. 특히 이번 시즌에는 체크와 플로럴 패턴이 다양하게 등장하고 있어요. 이번 여름 나만의 분위기로 패턴을 즐겨보는 건 어떨까요? 패턴 스타일 이렇게 입어보세요. 첫 번째는 체크 셔츠와 하의의 조합이에요. 통기성 좋은 체크 셔츠는 여름에도 자주 보이죠. 컬러가 부드럽고 패턴이 정돈된 디자인이라면 단정하면서도 시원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팬츠나 스커트, 어떤 하의와도 잘 어울려 활용도 높은 여름 패턴 룩이 완성돼요. 두 번째는 플로럴 원피스예요. 화사한 플로럴 원피스는 여름 대표 아이템이에요. 요즘은 다양한 크기의 디자인이 많은데 컬러 조합이 조화롭고 실루엣이 자연스럽다면 중년 여성에게도 부담 없이 잘 어울려요. 한 벌만으로도 충분히 여름 분위기를 낼 수 있어요. 세 번째는 패턴 스커트와 단정한 상의 조합이에요. 패턴 스커트에 깔끔한 상의를 매치하면 자연스럽게 포인트가 살아나요. 상의는 티셔츠든 셔츠든 단정하게 입어주시고 가방이나 슈즈로 무드를 살짝 더하면 감각적인 여름 코디가 완성돼요. 2025년 여름 패턴 스타일은 화려함보단 조화, 그리고 스타일링 센스가 더 중요해요. 체형과 분위기에 어울리는 아이템을 잘 골라서 올여름 패턴으로 기분 전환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에서는요, 실제 2025년 여름 트렌드 중에서 중년이 따라 입기 좋은 5가지 스타일을 함께 살펴봤어요. 새로운 옷을 다 사지 않아도 지금 내 옷장 안에 있는 아이템들로도 충분히 트렌드를 응용하실 수 있어요. 꼭 한 가지씩이라도 이번 여름에 시도해보시면 좋겠어요. 멋은 꼭 대단한 변화가 아니라 작은 시도에서 시작되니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영상 아래 댓글로 어떤 스타일이 제일 마음에 드셨는지도 함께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용한 패션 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소중한 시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